세배를. 어머, 챕터가 갑데 어메, 어메! 아이고. 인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옳지. 아, 잘했어요. <laughs> 주현이, 할아버지, 할머니한테 세배하세요. 자 우리 연습했던 거 하자 세배 세배를 해요 세배를 해요 자 세배를 해요 이거 배웠잖아 우리 세배 하는 거아니뭐 하는 거야 아니 어이거 아, 아빠랑 같이 할까? 그래, 아빠랑 같이 세배해 봐. 세배해 봐. 자, 하세요하세요가고가 세배, 세배를 해요. 세배 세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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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배. 아 세배를 해요. <laughs> 아니요. 오, 할머니한테 나 할머니한테 세배. 세배 세배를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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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요 잠깐, 갑고는데어 오메, 오메! 아이고, 세배 <어머매>. 사님 <laughs> <속상에. 어머매. 웃음> 아니, 어찌까 <laughs> <오지까? 됐다>, <laughs> 아이고, 잘했네 그래요. 우리 세배하느라 고생한 찰떡이들 주은 세배 터줘주라 알았어 그거. 자, 주현이 샘했던 바들이에요. 자, 자, 습도. <laughs> 우와, 감사합니다. 주현아, 감사합니다. 해야지. 아, 서준이도. 서준이도. 우와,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인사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인사해야지요. 아, 인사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옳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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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잘했어요. 아, 저, 아기, 저희... 아, 드렸잖아요. 안했잖아,지. 아이 그래도 오늘 해어 오늘. 어, 오늘 해. 어 우와 세뱃돈 받았네 세배하고. 아니 그거. 아, 아니 그 미리 미리 다. 아 엄마. 어아 엄마, 어, 고맙습니다. 아빠. 예 알았어요. 아유고맙습니다예 <laughs> 엄마 거예요. 아빠. 아빠 거예요. 아빠. 아빠. 오와 아, 세뱃돈 받았어. 야, 서준이 세배 잘하네. 야 세뱃돈 받고 너무 좋아하는데 서준이. <laughs> 이제 서준이 아는다. 안, 안 울어 이제. 세뱃돈 받고 기분이 좋아졌네. 또한번 해봐, 서준아.